오늘 표제에는 다윗의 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기록되어진 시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를 한번 쭉 읽어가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에서 짧은 구절인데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너무 귀중한 시이고 우리를 정말 마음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시거든요. 마치 한숨소리 같은, 여러분 일 절 한번 바라보세요. 여호와여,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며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왠지 모르게 한숨소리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전에는 확 달라져요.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젖을 뗀 아이. 여러분, 어린아이가 엄마 젖을 먹고 요즘에야 뭐 한 달도 채 안 먹고 초유, 처음부터 그냥 초유 좀 이렇게 짜서 마시고 먹이지 아니하는 엄마들이 있겠지만 이 당시에는 젖을 언제까지 먹였냐면 어린아이가 싫다고 할 때까지. 그래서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젖을 먹였다고 그래요. 그런데 젖을 뗀 그 아이가 젖을 뗐지만 아이는 평생 동안 오로지 하나, 엄마 품이거든. 그래서 엄마 품에만 꼭 안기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간절하거든요. 오늘 이 절에 그럽니다. 내가 실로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어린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또 하나 또 반복해요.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어딘지 모르게 포근함이 느껴지고 자장가 같기도 하고 꼭 밀레의 그림에 나오는 그 만종소리, 은은하게 저녁 때 들려오는 만종소리를 들으면서 엄마와 아빠가 하루 종일 땀 흘려 일하고 난 다음에 그 저녁 노을을 바라보면서 두 손을 모으고 예쁘고 아름답게 그리고 평온한 모습으로 두 부부가 함께 기도하는 그런 모습처럼 왠지 따뜻한 그런 모습.
짧은 한 구절이지만 우리에게 너무나도 심금을 울려주는 너무 아름다운 그런 시입니다. 오늘 이 시인은 일 절과 이 절을 너무 대조하고 있습니다. 일 절은요, 어떤 등산가가 자기가 이 세상에서 가장 정복하고 싶었던 한 산이 있었어요. 가장 높고 험난하고, 그리고 일평생 동안 자기의 온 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내 저 산만은 일평생 동안에 꼭 한 번이라도 정복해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산을 올라가는 그런 마음으로 내가 정말 이 일에는 내 일생을 거는 거야. 나는 내 이 일에 내 생명을 거는 거야. 내 시간을 투자하고 내 물질을 투자하고 내 정열을 투자하고 내 젊음을 투자하고 나의 재능과 나의 모든 것을 다 투자해서 그 산을 정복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어느 날 깨달은 거야. 아, 저 산만은 내가 정복하지 못해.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겠습니다. 내가 큰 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하나님 힘쓰지 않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평생 그 일을 위해서 달려갔는데 일평생 자기의 온 정열을 다해서 그것만은 정복해 보려고 최고의 그 높은 산을 정복해 보려고 했던 이 등산가의 그런 모습으로 달려갔는데 한계점이에요. 사실 여기서 교만이란 단어, 오만이란 이 단어는 원어상으로는 우리한테 딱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오만 그리고 교만 이런 단어를 썼지만 원래 원어상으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간다면 높은 데다. 그래서 김정은 목사님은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여호와여, 나는 내 마음을 높은 데 두지 아니하고 나의 눈도 높이 두지 아니하고 내가 나에게 내가 할 수 없는 크고 벅찬 일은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자기의 한계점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그래서 일부러 우리 말 성경에서는 교만과 오만으로 번역을 했어요. 그리고 너무 크고 위대한 일, 사람들은 다 무엇인가 이루고 싶어서 일평생 동안 달려가고 있거든요. 자기의 시간도 투자합니다. 자기의 정열도 투자합니다. 자기의 젊음도 투자하고 자기의 물질로 투자하고 무엇인가 나는 이것만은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며 이것만은 내가 꼭 이루고 싶어 하고 달려가고 있지만 제 인생을 살아오면서 느꼈던 점 한 가지가 있다. 정복하지 못할 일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제한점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나의 재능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걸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를 포기하고 그거를 한계점을 포기하고 어느 날 그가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가 깨달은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오늘 이 절입니다. 오늘 여기 성경에 바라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실로 내가 나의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이 영혼이란 단어를 두 번이나 반복하죠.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 보세요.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그걸 반복하고 있어요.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게 평온하기를 젖된 아기가 그의 어머니의 품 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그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어머님의 그 품 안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기쁨, 참된 안식, 이 젖된 아이를 같이 이게 대비를 하면서 태산을 정복하는 기쁨보다는 어머니 사랑에 푹 품 안에 안겨서 그 느낌을 깨달은 것이, 절대적인 최고의 위대한 그 내가 정복하고 싶었던 최고의 그 위대한 일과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하고 어떤 것이 더 중요한가, 이 시인은 그걸 깨달았어요.
진짜 중요한 것은 평온이고, 근데 이 평온을 우리는 사람들에게서 찾으려고 그래요. 일에서 찾으려고 그래요. 내가 무엇인가 성취하면서 그걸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진정한 평온이 이 시인은 그런 곳이 아니라 어머니의 품같이 바로 예수님의 품 안에서 찾은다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우리 예수님이 자기의 철석같이 믿었고 이분만이 나의 희망이요 나의 기쁨이요 나의 소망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그가 너무 맥없이 로마 군병들에 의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자기 일평생을 다해서 사랑을 했는데 자기 온 정열을 다해서 자기 모든 것을 다해서 사랑했는데 그 예수님이 너무나도 힘없이 로마 군병들의 손에 그냥 죽어져 가고 첫날이 지났습니다. 안식일 날 새벽에, 이런 새벽에 무덤을 찾아갔어요. 왜? 주님의 시신이라도, 내가 마지막이라도 그 시신만이라도 정말 약품을 칠하고 장사하고 싶어서. 그런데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딱 찾아오셔서 그에게 들려주셨던 한마디가 있습니다. 마리아야, 마리아야, 네가 진짜 평안하냐? 그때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났던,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막달라 마리아는 인생이 달라졌어요. 야, 주님이시고. 그 감격 속에서 그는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힘차게 달려가서 제자였던 베드로에게, 요한에게, 나머지 제자들에게 이 부활의 기쁜 소식 전해주고 있었다. 여러분 어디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십니까? 어디에서 진정한 기쁨과 감사, 감격을 누리십니까? 오늘 일 절에서는 다시 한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무엇을 하지 않겠다로 시작해서 이거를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겠습니다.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겠습니다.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세 번이나 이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재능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어느 날 깨닫고 그는 포기합니다. 아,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고 그분만이 하실 수 있고 부활하신 그 주님만이 사망을 이기시고 그리고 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만, 사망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그런 말씀. 그는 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실로라는 단어는 오히려라는 단어입니다. 오히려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기를, 뭐같이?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의 품에 있음 같이 내 영혼이, 나의 영혼이 진짜 마음속에 진솔한 평온이 주님 품 안에 있다는 것을 그는 알게 해 주셨습니다. 참다운 안식처, 참다운 피난처는 예수님 외에는 없다는 것을 이 시인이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확 바뀝니다. 뭐라고 바뀝니까? 오늘 여러분 성경 삼 절을 여러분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주님만을 지금부터 영원히 의지하겠습니다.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다시 한번요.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뭐라고요? 명령해버려요. 내가 일평생 살아오면서 무엇인가를 추구하고 무엇인가를 정복하고 무엇인가를 하면서 살아가려고 노력했는데 그건 다 부질없는 것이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다 한계점이 있다는 것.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안식처요, 하나님 품만만이 우리의 진정한 요새이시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공동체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공동체는 언약의 공동체입니다. 언약의 공동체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너는 내 자녀야. 난 네 아버지야. 너희는 내 백성이야. 그리고 나는 너희 백성의 하나님이야.
이 언약, 이 약속. 그러면서 그 하나님 앞에 뭐라고요? 그 전까지는 너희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상관하지 마. 오늘 이 새벽부터, 지금부터 앞으로 영원까지 하나님만 바라봐야 해. 하나님만 의지해야 해. 하나님만 소망해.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이 언약 공동체, 예배 공동체, 믿음 공동체, 신앙 공동체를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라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평온을 누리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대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평온을 누린 사람들은 환경에 좌지우지되지 않습니다. 제가 우리 팜플렛에 어느 목사님의 글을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도 많이 읽으셨을 거예요. 이 글을 일부 하나 적어놨습니다. 이 목사님께 어느 장로님이 이런 편지를 했답니다. 목사님, 염치 없이 한 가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장로님께서 제가 요즘 형편이 너무 어려워졌습니다. 나이도 먹고 일하기도 힘들고 해서 부업으로 화장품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정말 좋은 물건을 아주 작은 매진으로 특별 판매하는 것이니 외면하지 마시고 목사님 꼭 한 세트만 구입해 주세요 라고 편지를 싹 보냈어요. 어, 이 편지를 서두를 읽어가면서 이 목사님이, 아이, 우리 장로님이 완전히 이제 사업이 망하고 그러니까 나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 한번 이야기해서 우리 장로님 한번 도와드리자 해서 이걸 광고해달라고 아마 그런 거구나 이렇게 하고 서두를 읽고 두 번째 단락을 딱 읽어가는데 갑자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목사님, 이 화장품에 대해서 제가 간략한 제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주름이 생긴 이마에는 상냥함이라는 크림을 사용해 보세요. 이 크림은 주름을 없애주고 기분까지 좋아지게 하니까요. 입술에는 립스틱, 특별히 침묵이라고 하는 이 세상에서 가장 고운 립스틱을 한번 발라보세요. 이 립스틱은 험담하고 원망하는 입술을 예쁘게 바로잡아주는 최고의 효과가 있거든요.
맑고 예쁜 눈을 가지려면 정직과 진실이라는 아이크림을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최선의 효과를 얻으려면 어디를 가든지 이 아이크림을 소지해야 한답니다. 피부를 곱고 아름답게 하고 싶으면 팩보다는 미소라고 하는 로션을 한번 바르면 되고요. 피부가 촉촉하고 부드러워지며 거울을 보고 미소 짓는 하루로 인해 날마다 행복할 수 있답니다. 이 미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가장 이상적인 피부 영양제 화장품은 성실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효능 좋은 피부 청결용 세안 피부는 미안합니다 라는 그런 비누입니다. 아참, 향수도 뿌려야겠죠. 가장 향기로운 영원한 향수, 그거는요, 용서라는 것이랍니다. 목사님, 마음에 아마 꼭 드실 거예요. 목사님한테 다시 한번 거듭 부탁드립니다. 한 세트만 꼭 구입해 주세요. 제가 이 품질을 꼭 보증하겠습니다. 일평생 목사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내가 목사님의 동역자로서 이걸 목사님에게 부탁드리니까, 다른 사람들도 중요하지만 목사님부터 먼저 한 세트 구입해 주시고요. 꼭 좋으시면 전도사님에게도, 그리고 다른 집사님들에게도, 다른 분들에게도 한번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주소를 적어놨어요. 경기도가 아니라 당신도, 군은 예쁘군, 면은 사랑하면 리는 좋으리, 당신도 예쁘군 사랑하면 좋으리, 번지수는 천사 번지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화장품을 사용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지내시렵니까? 이 세상에는 우리는 착각 속에 살아갈 때가 많이 있거든요. 사람들은 누구나가 양면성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귤이 신기하게 귤나무에는 가시가 붙어 있대요. 그런데 가시나무라고 하지 않아요. 왜? 귤을 주니까. 그래서 그 나무를 가시나무가 아니라 귤나무라고 그래요.
귤나무를 키워보지 않으셨다라고요? 여러분 장미 알잖아요. 호수공원에 가면 장미가 얼마나 예쁘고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까? 지금도 어울림누리 그 운동장 가에 가면 장미들이 예쁘게 피어 있어요. 근데 장미 가까이 가서 보면 다 가시들이 있어요. 근데 이 장미나무를 한 번도 누가 아우 저 가시나무 보기 싫어, 아유 안 되겠는데 라고 하지 않습니다. 장미나무는 장미나무로, 장미꽃나무로 불려집니다. 왜 그렇다고요? 장미꽃을 피우니까. 우리에게도 다 가시들이 있습니다. 다 부족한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그 꽃이 있잖아요. 그 예수님의 향기를 풍겨나고 예수님의 꽃을 활짝 펴서 예수님의 향기를 풍겨보십시오. 그럼 그 가시는 없어져 버리고. 그렇다고 가시가 아예 없어진 거 아닙니다. 항상 그 사람들에게는 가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가시나무라고 하지 않고 예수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그 안에 예수님의 향기가 풍겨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착각 속에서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교회의 한 자매님이 날마다 아유, 옷을 입었는데 배꼽이 다 나온 배꼽티를 입고 다니듯이더라고요. 한 주일은 아휴, 어, 왜 이렇게 옷을 저렇게 입고 다니지? 우리 권사님들이 막, 막 이야기를 합니다. 수다를 떨고. 아, 전도사님, 전도사님 살짝 이야기 좀 해주세요. 어, 목사님, 권사님 나 저 이야기 못해요. 막 이야기하는데, 아니 하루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다음 주날 또 배꼽티를 더 내놓고 오고, 그 다음에 또 배꼽티를 또 안 내놓고 왔어요. 그래서 한 주 지나고 두 주 지나고 세 주 지난 다음에 정말 우리 전도사님이 용기를 내가지고 이 아가씨한테, 이 청년한테 이야기했대요. 선생님, 죄송한데요. 이 배꼽티 안 입으면 안 돼요. 그랬더니 왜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그랬다고 그래요. 그래서 중심을 좀 보여주고 계시는데 하나님에게. 착각으로 살지 말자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중심이 뭘까요? 우리의 삶 아닐까요?
오늘 시편 백삼십일 편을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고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어린 아이와 같도다. 다른 곳에서 평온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사람에게서 평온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 외에는, 부활하신 주님의 품 외에는 그 어느 곳에서도 진정한 평온이 없습니다. 잠시의 기쁨과 잠시의 평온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진짜 평온은 주님 품 안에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만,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사랑하나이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어제까지는 우리 어떻게 살았는지 잘 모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이 새벽부터 앞으로 영원까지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면서 살아가시는 복되고 아름다운 우리 새벽기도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